삼 회는 백연우가 절망의 끝에서 무너지는 모습으로 시작됩니다. 가족마저 재산을 둘러싼 탐욕에 휘말려 그를 외면하고 기댈 곳 없는 그는 외톨이로 내몰립니다. 모든 비극의 근원이자 악귀인 염화의 실체가 드러나며 극의 긴장감을 극대화합니다. 견우는 점점 삶의 의지를 잃고 눈물로 모든 고통을 삼키는 나날을 보내게 됩니다. 이 절망의 순간 무당 박성아는 그를 살리기 위해 신어머니 동천장군에게 간절히 애원하며 악귀를 물리칠 비책이 담긴 항마비서를 손에 넣습니다. 하지만 빼곡한 한자에 가로막힌 채 해독하지 못하고 애를 태웁니다. 이 모습은 그녀의 마음이 얼마나 절박하고 순수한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한편 견우가 스스로 생을 포기하려는 위기 상황에서 자살귀가 그를 노리고 동천장군은 인간 부적이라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부적은 단순한 물건이 아닌 사람의 온기가 담긴 존재여야 효과가 있다는 해법입니다. 성아는 견우의 곁을 맴돌며 스킨십과 따뜻한 관심으로 얼어붙은 그의 마음을 녹이고자 노력합니다. 처음엔 아무 변화가 없던 견우도 성아의 끈질긴 진심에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합니다. 결정적인 전환점은 견우가 돌아가신 할머니의 납골당을 찾으며 찾아옵니다. 그는 양궁 선수 시절의 영광을 떠올리며 다시 삶을 향해 활시위를 당깁니다. 무너졌던 자신을 회복하려는 그 모습은 자기 구원의 시작이자 본격적인 반전의 서사였습니다. 성아는 끊임없이 견우를 응원하고 그 긍정의 목소리는 그가 세상의 소음 속에서 유일하게 들을 수 있는 위안이 됩니다. 견우는 스스로 삶을 향한 의지를 되찾고 그와 함께했던 성아의 존재는 결정적인 힘이 됩니다. 결국 자살귀의 기운은 그의 의지 앞에 사라지고 견우를 괴롭히던 어둠은 한 걸음 물러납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풋풋하고 따뜻한 감정이 채우기 시작합니다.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 속에서 첫사랑의 기운이 피어오르며 극은 잔잔한 설렘으로 마무리됩니다.